자, 반갑습니다. 제6과목 건설안전기술입니다. 자, 건설안전기술 101번 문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건설안전기술은 필기시험에서는 비교적 좀 쉬운 파트에 들어갑니다. 나중에 실기 가면은 이 내용이 아주 많이 나오죠, 건설안전 쪽에서. 그래서 실기를 대비해서 여러분들 앞에서 이론 공부했던 거 좀 더 많이 하시고, 일단은 1차 시험에서는 건설안전은 좀 쉬운 파트에 들어가니까. 자, 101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동바를 사용하는 파이프 서포트의 설치 기준이다. 자, 괄호 속의 내용은, 자, 파이프 서포트를 3개 이상 이어서 사용하지 않도록 할 것. 3개죠, 정답은. 자, 그 다음에 102번입니다. 자, 콘크리트 타설 시 거푸집 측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것은 제가 측압에 대한 기본 개념을 조금 설명을 드리고 요거 같이 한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제가 콘크리트 측압의 기본 개념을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거푸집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거푸집을 이렇게 설치해서 콘크리트를 이렇게 이제 이만큼 타설을 했습니다. 여기에 콘크리트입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 콘크리트의 단위 중량, 즉 몇 톤이냐, 1세제곱미터 속에 이 콘크리트가 몇 톤이냐, 통상 한 2.3에서 2.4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콘크리트를 쳤을 때 요만큼을 우리는 콘크리트 타설 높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높이. 그래서 H라고 표현하는데 통상 헤드라고 이야기하죠. 헤드는 HEAD라 그래서 이런 어떤 머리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자, 이 콘크리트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압력이 작용을 합니다. 거푸집에다가 이렇게 압력이 작용하는데, 제일 하부에 있는 이 압력의 크기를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측압이라고 이야기하고, P는 이렇게 공식을 씁니다. 여기 있는 단위 중량을 W라고 이야기하면은 W에다가 이 콘크리트 타설 높이 헤드 H를 이렇게 곱해주면은 이 제일 하부의 압력이 된다. 우선 요 정도 하고 같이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나오는 내용이 뭔가 하면은, 타설 속도가 빠를수록 측압이 커진다. 요거 좀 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타설 속도가 높을수록, 타설 속도가 빠를수록 측압이 커진다. 자, 이야기는 뭔가 하면은 콘크리트 타설을 할 때 처음에 타설을 요만큼 했을 경우에는 측압이 요만큼 되겠죠. 타설 높이를 이만큼 높이면 이만큼 측압이 걸리겠죠. 이야기는 뭔가 하면은 빠른 시간 안에 타설 높이가 높아지면은 이 측압의 크기도 이렇게 해서 점차적으로 커진다. 아, 요거 맞는 이야기네요. 그 다음에 거푸집의 투수성이 낮을수록 측압은 커진다. 이야기는 뭔가 하면은, 자, 거푸집의 투수성이라는 이야기는 거푸집을 통해서 이 물이 빠져나오는 걸 투수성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자, 거푸집의 투수성이 만약에 적으면은 물이 빨리 안 빠져나오면 어떻습니까? 자, 이 높이가 빨리 높아지고 단위 중량이 크기 때문에 측압이 커지고, 자, 물이 잘 빠지면 어떻습니까? 물 빠진 만큼 이 단위 중량이 작아집니다. 그래서 이 단위 중량이 작아지면은 측압도 작아지겠죠. 그래서 투수성이 낮으면은 물이 잘 안 빠지니까 측압이 당연히 커진다. 요거 맞는 이야기입니다. 자, 타설 높이가 높을수록 측압이 커진다. 이야기는 뭐죠? 여기 있는 타설의 높이 H, 이것이 커질수록 H가 커지니까 측압은 당연히 커지겠죠. 자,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정답은 4번 되겠는데 온도와 관계되는 거. 자, 제가 온도와 관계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기의 온도, 습도가 낮을수록 측압이 커진다. 높을수록 잘못된 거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측압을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근상형 와이어로프의 절단 하중이 200톤일 때 와이어로프에 걸리는 최대 하중 얼마인가? 단 안전계수는 5이다. 자, 경우에 따라서는 이 안전계수 값을 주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주지 않는 경우는 안전계수를 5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절단 하중이 200톤이니까 어떻습니까? 이 최대 하중은 얼마인가? 즉 최대 하중은 파단 하중에서 200을 나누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40톤이 된다. 자, 그 다음 104번 터널 지붕을 설치한 경우에 수시로 점검하고 이상 발견 시 즉시 복원하거나 보수할 사항이 아닌 것은, 자, 부재의 긴압 정도, 기둥 치마 유무 및 상태, 부재의 접속부 및 교첩 상태, 요건 다 맞습니다. 긴압이라는 이야기는 제가 터널을 잠깐 그리고 이 부재를 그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런 터널 공사를 합니다. 터널 이렇게 발파해서 굴착을 하고 이 부분에 이렇게 콘크리트를 타설합니다. 콘크리트를 타설하는데 여기에 이렇게 콘크리트 타설하기 위한 거푸집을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거푸집. 여기에 이렇게 거푸집을 설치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즘은 사실 이런 공사 안 합니다. 이 공사는 언젠가 하면은 아주 옛날에, 아주 옛날에 이런 공사를 했습니다. 요즘은 이 거푸집은 철제로 해가지고 유압식으로 해서 공장에서 만들어서 슬라이딩 폼 방식으로 해서 한 스판 치고 유압을 풀어서 밀고 가서 또 유압을 걸어서 한 스판 치고 이렇게 합니다. 어쨌거나 간에, 자, 이런 거푸집을 설치하면 이 거푸집을 이렇게 받쳐줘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받칩니다. 받칠 때, 자, 이 거푸집을 받치고 나서 이 거푸집을 받칠 때 이 동바리죠. 이것은 동바리라고 이야기하는데 기둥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받치고 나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힘을 줍니다. 이 힘을 주어 가지고 이 거푸집을 밀어주겠죠. 이 밀어주는 작업을 긴압이라고 이야기한다. 요거 기억하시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부재의 긴압 정도, 그 다음에 기둥. 자, 이 동바리를 다른 말로 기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둥. 그래서 이 기둥이 이렇게 침하되면 안 되겠죠. 자, 침하되지 않도록 한다. 그 다음에 부재의 접속부 및 교차부. 자, 이 부재는 기둥만 이렇게 동바리만 하는 게 아니고 이 동바리와 동바리끼리를 이렇게 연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차되기도 하고 접속되기도 하죠. 그래서 이것들이 아주 상태가 좋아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자, 네 번째, 부재를 구성하는 재질의 종류 확인. 이거는 뭡니까? 자, 이것은 수시로 보강하거나 보수할 사항이 아니고 처음부터 설치를 할 때 이 재질, 설치할 때 이 재질이 구조 계산하고 맞는지 또 이게 적합한 자재인지, 그 다음에 자, 설계할 때 이 재질을 정합니다. 그래서 이 설계하고 일치하는지를 자, 설치하기 전에 확인하는 거고, 자, 설치한 후에 점검하고 이상 발견 시에는 이 재질은 우리가 육안으로 보기도 힘들고 육안으로 정확하게 확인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설계할 때 또는 설치하기 전에 확인하는 사항이기 때문에 4번이 해당 사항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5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105번 문제는 뭡니까? 선창, 배조, 선창, 화물선인자 내부에서 화물 취급을 하는 근로자. 자, 근로자가 있는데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는 설비를 설치하는 경우 갑판의 윗면에서 선창 밑바닥까지 깊이가 최소 얼마 이상인가? 자, 1.5 초과할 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106번 굴착기계의 운영시 안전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사람 탑승하면 안 됩니다. 좀 맞고, 그 다음에 운전반경 내에 사람이 있을 때 절대로 회전하면 안 됩니다. 작업하면 안 돼요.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07번 문제. 자, 폭우 시 옹벽 배면의 배수시설이 취약하면은 옹벽 저면을 통하여 침투수의 수위가 올라간다. 이 침투수가 옹벽 안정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요것도 제가 옹벽 그림을 그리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옹벽을 예쁘게 한번 그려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옹벽은 개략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쪽에 이렇게 채워주는 흙을 뒤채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뒤채움. 옹벽 뒤쪽으로 우리는 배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옹벽 배면. 그래서 원래는 옹벽에는 이 하부에다가 유공관을 묻어서 배수시설을 하는데, 자, 이 배수시설이 잘못되었을 경우, 자, 옹벽 저면을 통하여 침투수의 수위가 올라간다. 그래서 자, 원래 옹벽 저면의 수위가 이만큼 있었는데 이만큼 수위가 올라갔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수위가 이렇게 상승을 했다. 자, 그 다음에 옹벽 앞에도 이렇게 흙을 이렇게 쌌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어놓고 나서 문제를 보겠습니다. 1번 옹벽 배면의 단위 수량의 감소로 인한 수직 저항력이 증가한다. 자, 이렇게 수위가 올라가면은 이 주변에 있는 옹벽 배면에 있는 이 흙이 원래 흙의 무게가 있고 물이 들어가면은, 자, 수량이, 단위 수량이 증가를 합니다. 단위 수량이 증가하면 어떻게 되냐 하면은, 제가 전단강도 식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전단강도 식이 있다면은 S는 C 플러스 시그마 마이너스 U 탄젠트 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시그마 마이너스 U를 유효 연직 응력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지하수가 높아지면은 여기 있는 U는 간극수라고 이야기합니다. 간극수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간극수압이 커지면서 유효 연직 응력이 감소가 되면서 전단 강도가 감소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문구에서, 자, 옹벽 배면토의 단위 수량이 증가합니다. 증가하면서 간극수압이 증가하게 되고, 수직저항력을 다른 말로 연직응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연직응력. 그래서 연직응력이 감소를 합니다. 그래서 1번이 잘못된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옹벽 바닥면에서 양압력이 증가한다. 자, 여기 수위가 높아지면은 이렇게 해서 이 방향으로 물들이 이렇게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물의 압력이 이렇게 위로 작용하는데, 이 압력들을 우리는 양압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양압력. 양압력이 작용을 한다. 맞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수평저항력이 감소된다. 수동토압이 감소된다. 이거는 뭔가 하면은, 자, 지하수가 이만큼 올라가서 이 속에 물이 많아지면 여기 물구멍이 있습니다. 이렇게 물구멍이 있어 가지고 물이 이렇게 빠져나오면서 앞에 있는 이 흙을 우리는 압성토라고 이야기하는데, 자, 이 압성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 방향으로 토압이 작용하는데 이것을 우리는 수동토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흙이 물이 많이 들어가면은 이 수동토압 또는 수동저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흙의 강도가 감소되면서 수동토압이 감소가 됩니다. 자, 그래서 3번은 맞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직접적으로 이 배면의 지하수가 높아지는 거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물구멍을 통해서 물이 이렇게 빠져나오면서 이 물들이 앞에 있는 흙을 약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수동토압이 감소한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포화 또는 부분포화에 따른, 자, 여기서 물이 이렇게 많아지면 이 흙들이 물로 포화됩니다. 포화되면서 어떻습니까? 당초의 흙의 무게에다가 물의 무게까지 증가해서 어떻습니까? 이 흙이 이렇게 파괴가 잘 일어나는 무게 개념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2번, 3번, 4번은 정확한 내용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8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108번 문제는 뭡니까? 자, 어떤 공학적인 개념이라기보다는 법규와 관계된 것들이죠. 그래서 부두 등에서 하역 작업할 때 부두 또는 암벽의 선에 따라 통로를 설치하는 경우 최소폭 기준 얼마인가? 자, 90cm 이상 하도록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자, 건설산업안전보건관리비 계상 및 사용 기준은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의 적용을 받는 공사 중 총공사 금액이 얼마 이상인 공사에 적용하는가? 자, 현재 정답은 4천만 원으로 되어 있죠. 자, 이 교재가 출판될 때 사실 원고가 2019년도에 마지막 시험 치고 원고가 넘어갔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이 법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2020년도부터는 이 법이 개정되어 가지고 2천만 원으로 강화되었습니다. 조금 더 법이 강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2천만 원. 앞으로 여러분들 시험 치실 때 이 문제가 나오면은 2천만 원으로 정답을 찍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11번. 가설 통로를 설치하는 경우 가설 통로입니다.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경사 30도 이하 맞습니다. 15도 초과하는 경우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를 한다. 이것도 맞고요. 그 다음에 수직경에서 가설된 통로의 길이가 15m 이상인 경우에는 10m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112번 문제입니다. 온도가 하강함에 따라서 토중수, 흙 속의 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토중수는 흙 속의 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얼어서. 자, 물이 얼면은 부피가 9% 정도 증대합니다. 그래서 9% 정도 증대해서 지표면에 부풀어 오르는 현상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동상이라고 이야기한다. 자, 이것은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런 지반이 있는데 이 땅 속에 물이 있어 가지고 얼어버립니다. 얼어버리면은 이 땅 속에서 이렇게 렌즈 모양의 얼음이 형성이 됩니다. 이것을 아이스 렌즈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체적이 9% 정도 팽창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반을 위로 들어 올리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이것을 우리는 FROST, frost heave라고 해서 한자로 쓰면은 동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얼어서 위로 올라온다 해서 한자를 한국말로 적어보면 동상이라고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상현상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13번 문제입니다. 자, 요것도 법규와 관계된 거죠. 강관틀 비계를 조립하여 사용하는 경우 준수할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그러면은, 자, 정답은, 자, 밑에 해설이 달려 있죠. 해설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주틀 간의 간격을 2.4m가 아니죠. 여기 보시면은 주틀 간의 간격은 1.8m 이하로 할 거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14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근로자가 추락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추락 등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안전난간의 구조 및 설치 요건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안전난간 기준입니다. 자, 상부 난간대는 90cm 이상 지점에 설치한다. 요거 맞네요. 자, 발끝막이판, 폭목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폭목 10cm 이상의 높이 유지할 거. 요거 맞습니다. 자, 난간대는 지름 2.7cm 이상의 금속재 파이프나 그 이상의 강도를 가진 재료를 할 것. 자, 우리가 해설편에 보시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 난간대는 지름 2.7cm 이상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3번이 틀렸네요. 자, 나머지는 맞는 이야기이고요. 자, 그 다음에 115번 문제입니다. 건설공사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제출 대상공사. 자, 깊이 10m 이상의 굴착공사 맞습니다. 다목적된 건설공사 맞습니다. 연면적 5,000제곱미터 냉동 냉장창고 시설 설비공사 맞습니다. 요게 틀렸네요. 최대 지간 길이가 40m가 아니고 50m이죠. 인 교량 건설공사. 자, 요것도 최근 법이 개정되면서 교량이란 말이 뭐로 바뀌었습니까? 다리.
다리라는 한국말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2차 실기시험 치러 가실 때 요런 내용을 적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요런 문제가 나오면 이거 실기시험 많이 나옵니다. 출제가 많이 됩니다. 이때 교량으로 적으시면 안 되고 이제 법이 개정되어 있기 때문에 다리라고 적어 주셔야 됩니다. 자, 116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116번 문제는 자, 달비개 와이어로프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와이어로프 사용 금지 기준은 달비개뿐만 아니고 양중기, 그 다음에 항타 항발기 전부 다 똑같죠, 기준들이. 자, 그래서 이음매가 있는 거 사용 못합니다. 그 다음에 와이어로프 한 꼬임에서 끊어진 소손에서가 5%인 거 사용할 수 있죠. 자, 10% 이상이면 사용 금지죠. 그래서 5%는 사용 가능합니다. 자, 지름의 감소가 공칭지름의 7% 이상이면 사용 못하죠. 그래서 이것은 사용 불가합니다. 손상된 거, 열과 전기 충격, 이것도 사용 못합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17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아, 이것은 제가 미리 여러분들이 확인하기 좋도록 제가 마킹을 해 놨습니다. 자, 토질시험 방법 중 전단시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일면 전단 일축 압축시험 vane test는 전부 전단 강도를 시험하는 방법인데, 일면과 일축 압축은 현장에서 하는 것이 아니고 시료를 가지고 시험실에서 하는 거고, vane test는 현장에서 전단 강도를 시험하는 방법입니다. 자, 투수시험은 뭐죠? 자, 흙 속에 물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지 투수계수를 확인하는 시험이 투수시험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뭐라고요? 자, 정답은 투수시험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18번 문제입니다. 철골 건립기계 선정 시 사전검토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건립기계 소음 영향, 일조권, 건물 형태, 작업반경, 요 일조권이 가장 거리가 먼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감전재해의 직접적인 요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이 감전재해 이야기는 뭡니까? 이 6과목에서도 나오기도 했지만은, 실제로는 4과목 전기에서 주로 많이 다루는 내용들이죠. 그래서 전압이란 말이 들어가면 요거는 2차적 감전 요소이기 때문에 거리가 멉니다. 나머지 통전 전류, 통전 경로, 통전 시간은 1차적 감전 요소이기 때문에 자, 직접적 요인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lamshell의 용도로 옳지 않은 것은, 요것도 제가 미리 정답을 찍어 놨네요. 잠함 안의 굴착에 사용된다. 수면 아래 자갈 모래를 굴착하고 준설선이 많이 사용된다. 깊은 굴착에 사용이 된다. 자, 이것은 단단한 지반이나 이런 것 사용 못합니다. 암반 굴착에도 부적합합니다. 작업 속도가 느립니다. 자, clamshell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clamshell 그림을 간단하게 한번 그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런 지표면에 있으면은, 자, 이렇게 생긴 장비가 이렇게 있는데, 자, 이렇게 아주 깊은 곳이 있다. 자, 그러면은 이 장비에서 이렇게 clamshell이라는 어떤 굴착 어떤 도구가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것이 수중이 될 수도 있고 깊은 곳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중이 되면은 뭐 준설을 한다든가 모래 등을 굴착할 때 사용하는 장비이고, 암반, 단단한 지반은 절대로 이 장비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여기 있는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세 번째 시험, 2019년도 마지막 시험 건설안전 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시험 치러 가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